다양한 빠루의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. 워크프로, 일본, 국산, 육각빠루의 성능을 테스트합니다. 각 빠루의 특징과 결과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워크프로 쇠지렛대 12는 튼튼하고 믿음직스러운 작업의 동반자입니다. 강력한 힘으로 다양한 작업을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으며 5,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작업에 워크프로 쇠지렛대가 든든한 힘이 되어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일본 도규 칼라 빠루 SB450. 가볍고 튼튼해서 인테리어 작업에 딱이에요. 믿을 수 있는 일제 품질로 30,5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튼튼한 국산 빠루가 필요하신가요? 3자, 4자, 5자 다양한 길이의 빠루를 만나보세요. 바라시 작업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빠루를 합리적인 가격 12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육각빠루 강력형 SM-26W1500, 1500mm로 튼튼하고 강력한 작업을 경험하세요. 19,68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작업에 필수적인 이 제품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튼튼한 스마토 강력형 육각빠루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450mm 길이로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며 5,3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